안녕하십니까, kcc 준창호입니다. 오늘의 현장 구포에 있는 현대아파트입니다. 평수는 삼십 평대고요. 층수는 십이 층입니다. 자, 한번 보시겠습니다. 거실 확장창입니다. 확장창의 경우에는 프라임 이사의 제품이 들어갔습니다. 내부 이십육 티 투명유리, 외부 이십육 티 로우유리 들어갔고요. 앞뒤로 자동 핸들 달아드렸습니다. 그리고 창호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이라서 에어가드 달아드렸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쪽에는 터닝도어가 설치될 예정인데요. 목작업이 끝난 후에 터닝도어 설치 예정이 있습니다. 안방 발코니 창입니다. 뉴프라임 이사공 제품 들어갔습니다. 유리 이십육 티 로우 유리, 손잡이 자동 핸들 달아드렸습니다. 안방입니다. 안방이랑 안방 맞은편에 있는 방 똑같은 사양의 제품이 들어갔습니다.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와이드빌 이삼십 제품이 들어갔습니다. 내부는 이십사 티 풀투명 유리 들어갔고요. 외부 이십사 티 보이는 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. 앞뒤로 자동 핸들 달아드렸습니다. 입구방입니다. 어, 이 방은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. 확장 전용 제품인 프라임 이사의 제품이 들어갔고요. 내부 이십육 티 투명 유리, 외부 이십육 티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앞뒤로 자동 핸들 달아드렸고요. 싱크창입니다. 어, 싱크창의 경우에는 해안바 이삼오 제품이 설치됐습니다. 내부 이십사 티 투명유리, 외부 이십사 티 로우 유리 들어갔고요. 앞뒤로 고정 손잡이 달아드렸습니다. 뒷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문입니다. 터닝도어 설치해 드렸습니다. 엘엑스 제품이고요. 유리 이십사 티 모루 유리 들어갔습니다. 뒷발코니 창입니다. 뉴프라임 이사공 제품 들어갔습니다. 유리는 이십육 티 로우 유리, 손잡이는 자동 핸들 달아드렸습니다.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 샤시는 총 일곱 틀, 그리고 터닝도어 두 개 들어갔습니다. 총 공사 비용은 천오십만 원 나왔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